네, 그러면요 전문가님, 지금 노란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시간이 있습니다.
네. 네네네.
뭘까요?
네, 종목 상담 시간인데 제가, 마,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시간이 별로 없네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네, 마음이 또 급해지셨어요.
죄송합니다. 네.
매일 또 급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도 빠르게 많은 분들 도와드릴게요. 첫 번째 분은요, 솔루엠 이만 팔천사백 원, 비중 십삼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네, 오늘 솔루엠은 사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거래 마쳤는데요. 전문가님, 솔루엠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차트 한번 보여주세요.
네.
네, 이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모가 만 칠천 원에 상장됐고요.
어허. 네.
삼성전기에서 분사된 회사라서 굉장히 좋게 보이긴 하지만 지금 주가 흐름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음.
일단은 매도 의견 드립니다. 왜냐하면 그 신규 상장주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몰라요. 신규 상장주 함부로 건드리지 마세요. 신규 상장주는 내려가기 시작하면요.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어요. 기존에 앞에 있는 차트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도 없고요. 그리고 처음에 조, 종목들이 상장을 할 때 실적을 굉장히 뻥튀기해서 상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나쁜 의미로 뻥튀기가 아니라 그냥 최대한 내가 홍보를 해서 상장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주가를, 가격을 평가를 받으려면. 그러니까 좋은 거 다 끌어갖고 최대한 해놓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안 좋으면 이 그 주가가 그냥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삼성전자, 삼성전기에서 투자한 회사고 거기서 분사된 회사라서 뭐 어떤 그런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을 보자. 이거 뭐 기다리고 이거 버틸 수 있겠냐, 이 고통을. 그냥 빨리 잘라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이 정도 수준에서요. 그냥 어디까지 내려갔다 나중 기회를 다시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종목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바로 다음 종목 도와드릴게요. 다음은 오텍이고요. 만 육천백 원, 비중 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네, 오텍은 오늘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. 전문가님, 오텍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?
네, 오텍 그 뭐 캐리어, 캐리어 에어컨 뭐 이런 거 갖고 있는 회사고요. 여름 수혜주니까, 여름 수혜주니까 지금 현재 주가는 그냥 이 여기 그냥 맨날 와 있는 제자리에 왔어요.
음,
그리고 지금 시장이 내리고 나서 반등이 나오면 이건 뭐 그냥 여름 수혜주 뭐, 뭐 때문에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화재 테마에도 들어가서 대선 테마에도 들어가긴 하거든요.
음.
가지고 있으면 빠져나올 기회는 있을 것 같고요. 일단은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텍 일단 보유 의견 주셨고요. 세 번째 분 도와드릴게요. 세 번째는 세원이고요. 육천이백육십 원, 비중은 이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어제 사셨대요. 네, 종가 한번 살펴볼게요.
네.
오늘 세원 이 점 팔사 퍼센트 내림세 보이면서 오천사백팔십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. 전문가님, 세원은 어떻게 볼까요?
네, 차트 보여주시면요.
네.
오천이백 원 정도 내려왔을 때 여기 지금 차트 여기 보이시죠? 밑에 지지선들 다 있고 볼린저 밴드 하단이에요. 지금 오늘 어제 사셨으면은 그냥 분할 매수 하시되 오천이백 원, 오천삼백 원 내일 주가 흐름 보자.
네.
추가 매수 가능하다. 추가 매수 해놓아서 단가 낮춘 다음에 반등 나오면 그때 흐름 보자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속 시원한 해답을 드렸고요. 바로 다음 분 여쭤볼게요. 삼성전자고요. 팔만 오천구백 원, 비중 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.
오늘 삼성전자는 일 점 이일 퍼센트 오름세 보이면서 팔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. 전문가님, 이 종목 어떻게 보시나요?
아, 삼성전자는 아니, 제가 평가할 주식이 아닙니다.
무조건 가야죠. 어, 네.
이거는요. 예, 그냥 저희 나라의 시가총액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 뭐 이거는 그냥 뭐 장기 투자하려고 하신 것 같은데 그냥 반도체 뭐 업황 좋고 뭐 하니까 일단은 그냥 뭐 제가 평가한다기보다 지금 주가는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나왔고요.
음. 네.
조정 나올 만큼 나왔습니다. 볼린저 밴드 하단이고요. 일단 보유하시면서 나중에 또 돈이 생기시면 어떤 택시기사분이 삼성전자만 평생 사갖고 엄청 부자가 됐다고 하시는데 이 그런 주식을 제가 뭐 감히 어떻게 평가를 하겠습니까? 그냥 뭐 또 시간이 지나면서 또 추가 매수 하시면 나중에는 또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게 미국 주식처럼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.
<laughs>
일단은 그냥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이현님의 삼성전자까지 도, 도와드렸는데요. 종목 상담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가님, 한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. 오늘 또 빠르게 마무리해서 아쉽죠?
네네.
아쉬우실 것 같아요.
아, 뒤에 종목이 좀 남았는데 그분을 좀 못 해드려서 죄송하네요.
네. 네, 저 다음번에 더 분발합시다, 우리.
네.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제 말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. 어, 우리 신광섭 전문가에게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요. 마지막으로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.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아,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요. 핸드폰 카메라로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한 번에 쉽고 빠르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들어오실 때는 비밀번호 영영영영 영네 개 입력하고 들어오시면 되세요. 네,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그럼 저는 잠시 후 삼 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